네, 안녕하세요. 전 소다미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수제 오유마루, 수제 오마루, 아, 오마루가 아니라 오유마루로 줄여서 말한 거예요. 아까 전에 오유마루 진짜 딱딱하거든요. 진짜 엄청 딱딱해요. 딱딱해요, 엄청. 그래서 얘를 이제 말려가지고 <clears throat> 할 거예요. 우유마루를 따를 건데. 룬가 론가 모르겠어 잘. <laughs> 일단 준비물은 수제 우유마루 아니면 그냥 우유마루, 뜨거운 물, 이거 진짜 뜨거워요 엄청. 차가운 물. 밑에 저가 이렇게 유리 놔두니까 여기 막 입김? 아닌데? 김 같은 게 생겼어요. 계속 이렇게 와. 그 다음에 복제본. 복제본은 제가 이렇게 몰드를 샀거든요. 이게 뭐라 해야지? 몰드라고 하나? 이걸 샀어요. 저 문구점에 거의 다 파는데 여기 지금 누렇잖아요. 안 보이시네. 일단 이렇게 좀 누런데 이게 저 화면이 안 좋아서 그렇거든요. 일단 이게 와플인데 와플 같지가 않은 와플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동그란 그냥 와플 있잖아. 그거를 사려고 지금 이제 내일은 저거 학교를 안 가고 학교 방학이니까 내일 학원도 다 방학이라서 안 나가고 내일 모임도 있어가지고 가야 되거든요. 일단 이렇게 있어요. 이걸 저가 뜬 게 있거든요. 엄청 많아요. 이거는 와플. 와플 같지가 않은 와플. 이런 거 다 본 떴고요. 이거 붕어빵? 그 다음에 여기 도넛. 오늘 산 건데 여기 지금 레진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레진으로 이렇게 찐득찐득해요 아직. 이거는 오늘 새거 산 거라서 좀 누렇지가 않아요. 또 내일 아니면 시간 되면 살려고요. 이제 와플, 그냥 와플 동그란 거 있는 거 그거 살려고 <clears throat> 하고 있고요. 이 젤리들을 보내 뜰 건데요. 제가 얘를 뜰 거예요. 아니면 얘 이런 애들 좀 작은 애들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아 맞다. 저 하나 준비물 까먹고 왔네요. 그거 좀 챙겨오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휴지는 아닌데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이거 좀 두드려줄 거? 수건 같은 거 필요해요. 근데 전 수건 같은 거 필요 없어가지고. 으, 괜히 있다. 근데 전 내가 바라던 애는 얘가 아닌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먼저 수제 우유물, 핀셋도 있으면 좋고요. 얘를 저 이제 오드락본드 다 썼거든요. 그 오드락본드 하나 아니면 친구들한테 받아가지고 저 친구 중에서 오드락본드 진짜 많은 친구가 있어요. 일단 얘를 뜨거운 물에 투척. 보이시죠, 저기. 근데 이게 쇠라서 좀 뭐라 해야 되지? 녹슬 수가 있다고 해야 되나? 계속 담가 놓으면. 그러니까 뜨거운 물은 엄청 빨리 녹아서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만져보도록. 아, 뜨! 와, 진짜 뜨겁다. 팔팔 끓인 거라서 여기 입김 안 나죠, 지금. 진짜 뜨거워요. 이게 뜨거워야지 얘가 잘 녹지. 다 녹았다. 이렇게 엄청 말랑말랑해졌어요. 이제 여기에 좀만 더 넘기자. 저 껌 씹고 있습니다. 껌을 씹고 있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딱 이렇게 닦을 키친타올? 아닌데? 일단 그런 수건 같은 걸 여기 이렇게 마련해 주시고 한번 제가 볼게요. 네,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. 핀셋도 같이 닦아주시고 다행히 안 달라붙네요. 이게 수제라서 엄청 빨리 굳거든요.
아, 진짜. 얘를 뜰 건데 택도 안 될 것 같아요. 뼈저기로 뜰게요. 뼈저기. 어머머. 어머. 바로 굳어버렸는데 지금. 이제 얘를 꾹 이런 걸 해주셔서 밑에서 이렇게 위로 최선을 다해서 해줍니다. 제가 진짜 맨 첫 번째는 진짜 망했잖아요. 망했었잖아요. 근데 이게 잘 안 돼요, 지금. 수제라서 그런지. 얘들이 이제 차가운 물에 빨리 투척해줍니다. 투척하는 이유는 빨리 굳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좀 뭔가 이상한데. 이렇게. 좀 뭔가 이상하죠. 역시 오유마루는 진짜 안 좋은가 봐요. 수제는. 수제는 진짜 썩어리 안 좋죠. 천말을 시골말. 제가 시골말 엄청 많이 쓰거든요. 끼우기가 엄청 힘들어서 됐다. 이걸로 해줄 수밖에 없네. 됐다. 동글동글하게. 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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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척. 네, 이런 방식대로 해주시면 되고요. 이거 한 번 더 넣어주고 차가운 물을 해주면 엄청 빨리 굳어서 이렇게 너무 오랜 시간 안 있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수제 오유마루로 몰드뜨기였습니다. 빠이.